안녕!
안녕.
유치부 친구들 반가워요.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우리 친구들과 한 달 동안 만나지 못했는데 우리 친구들이 너무 보고 싶어서 선생님들과 함께 부활절을 맞이해서 동영상 예배를 만들어 보았어요. 우리 친구들 예배 드릴 때 기쁨으로 또 경청하면서 예배를 잘 드렸으면 좋겠고요. 또 예수님 부활하신 이 기쁨을 함께 나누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친구들 많이 많이 보고 싶은데 우리 친구들이 얼굴들을 보여줬으면 좋겠어요. 방법이 있는데요. 뭔지 알아요? 바로바로 우리 친구들이 예배 드리는 모습을 엄마 아빠께 찍어달라고 하세요. 동영상으로. 그래서 그 찍힌 동영상을 유치부 밴드에 올려주면 다음 주 예배 때는 우리 친구들이 보내준 동영상을 우리 예배 영상에 이렇게 넣어서 함께 하는 예배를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많이 많이 찍어서 보내주세요. 그러면 부활절 예배로 들어가 볼까요? 부활절 예배로 고고!
두 손 모아 기도하며 예수님 생각해요. 나를 위해 십자가 지신 하나님 아들, 두 손 들고 찬양하며 예수님 맞이해요. 다시 오실 기쁨의 예수님, 나의 예수님. 두 손 모아 기도하며 예수님 생각해요. 나를 위해 십자가 지신 하나님 아들, 두 손 들고 찬양하며 예수님 맞이해요. 다시 오실 기쁨의 예수님, 나의 예수님, 나의 예수님, 나의 예수님.
예수님 부활하셨다. 죽음을 이기신 예수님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 지신 예수님 부활하셨다. 사망 권세 이기신 예수님 삼 일 만에 죽음 이기신 승리의 예수님. 예수님 부활하셨다. 죽음을 이기신 예수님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 지신 예수님 부활하셨다. 사망 권세 이기신 예수님 삼 일 만에 죽음 이기신 죽음 이기신 죽음 이기신 승리의 예수님.
네, 친구들 사월 둘째 주 유치부 예배 우리 같이 하나님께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그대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하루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같이 사도신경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이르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이여, 하늘에는 평화요, 가장 높은 곳에는 영광이로다 하니. 누가복음 십구 장 삼십팔 절 말씀 아멘. 이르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이여, 하늘에는 평화요, 가장 높은 곳에는 영광이로다 하니. 누가복음 십구 장 삼십팔 절 말씀 아멘.
네, 이번 시간은 박은식 선생님 나오셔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오늘 하루를 우리에게 허락하셔서 이 시간 하나님께 유치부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것 감사드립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봉개교회 유치부 친구들이 교회에서 함께 모여 예배드리지 못하고 각 가정에서 영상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지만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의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시길 기도합니다. 가정에서 지내는 봉개교회 유치부 친구들 모두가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해주시고 코로나 바이러스가 하루빨리 사라지게 해주셔서 건강한 모습으로 다 함께 교회에 모여서 예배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 시간 영상으로 말씀을 듣게 될 텐데 우리 친구들이 가정에서 예배드릴 때에 예수님 부활하심의 기쁨을 함께 나누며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더 깊이 알아갈 수 있는 시간이 되도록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부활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우리가 부장선생님 말씀 듣기 전에 앞서 우리 같이 말씀송 부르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하나님 말씀, 참 좋은 말씀, 참 좋은 말씀 들려주세요. 두 눈은 반짝, 두 눈은 반짝, 마음은 활짝, 마음은 활짝 준비됐어요. 오케이! 자, 이번 시간에는 강미경 부장선생님 나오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오늘의 말씀은요, 바로 부활주일 말씀 제목을 함께 읽어볼게요. 오늘 말씀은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어요. 친구들, 오늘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부활절 예배를 드리고 오늘 예수님의 말씀을 듣도록 할게요. 자, 우리 하나님의 말씀 한번 해볼까요? 함께 해봐요. 살아계신
계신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
성경. 네, 오늘의 말씀은요, 바로바로 우리 친구들과 함께 하지 못한 한 달이 지나가지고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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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나서 바로바로 짜잔! 오늘은 예수님이 부활하신 부활절 예배를 드리는 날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의 부활 이야기를 들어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의 말씀 함께 볼까요? 오늘의 말씀 우리 친구들 함께 읽을게요. 이르시기를 인자가 죄인의 손에 넘겨져 십자가에 못 박히고 제삼 일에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셨느니라 한데 누가복음 이십사 장 칠 절 말씀.
이르시기를 인자가 죄인의 손에 넘겨져 십자가에 못 박히고 제삼 일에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셨느니라 한데 누가복음 이십사 장 칠 절 말씀.
아멘.
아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삼 일이 지났어요. 삼 일이 지난 날 여인들 세 명이 예수님의 무덤에 향료를 발라드리기 위해서 나왔어요.
눈물이 그렁그렁 뚝뚝 떨어졌어요. 예수님이 돌아가시다니. 빨리 가서 예수님 몸에 향유를 발라드려야 되겠다. 여인들은 예수님의 무덤에 도착했어요. 우리 예수님께 빨리 가서 향유를 발라드리도록 하자. 그래 그래. 헉! 아니, 예수님이 안 계셔. 이거 어떻게 된 일이지? 큰일 났다. 예수님이 안 계시다니. 자, 천사가 나타나서 얘기했어요. 여러분, 예수님은 말씀하신 대로 삼 일 만에 부활하셨어요. 그래서 지금 여기 계시지 않아요. 맞아, 맞아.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셨지. 바로바로 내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후 삼 일 만에 다시 부활할 거라고. 그래, 그래. 예수님은 다시 살아나셨어. 와, 우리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시다니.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다시 살아나셨으니 우리 이 기쁜 소식을 전하러 마을로 가자. 여인들은 달려서 마을로 갔어요. 똑똑똑 똑똑똑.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다시 살아나셨어요. 이 소식을 들은 제자들은 깜짝 놀랐어요. 바로바로 예수님께서는 무덤에 계시지 않고 다시 삼 일 만에 살아나셨어요. 예수님께서 살아나신 오늘을 바로 바로 오늘은 부활주일이에요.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손과 발에 이렇게 못 박히신 자국이 있어요. 그리고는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어요. 오늘은 그런 기쁜 부활주일이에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도 예수님의 부활을 보고 믿었던 여인들처럼 우리 친구들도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돌아가신 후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셔서 부활하셨다는 것들을 믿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신 것을 믿는 사람들은 누구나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또 하나님의 자녀로서 구원받은 그런 백성들이 된대요. 우리 친구들 모두 모두 예수님 부활하셨어요 하고 함께 외쳐볼까요? 네, 함께 준비됐나요?
네.
네, 기쁜 마음으로 큰 목소리로 시작! 예수님 부활하셨어요!
예수님 부활하셨어요!
와!
어, 우리 친구들 함께 기도할게요. 믿음, 소망, 사랑. 하나님, 비어있는 무덤에 찾아갔던 여인들은 예수님의 부활을 믿고 기쁜 소식을 전했어요. 우리도 십자가에 못 박히고 삼 일 후에 다시 살아나리라 라고 말씀하셨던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해요. 그리고 예수님의 부활을 믿으며 이 기쁜 소식을 전할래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앞에 귀한 우리 예물을 드리는 시간입니다. 헌금송 같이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사랑하는 우리 봉개교회 유치부 어린이들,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습니다. 우리 부활하신 예수님이 우리 어린이들 여러분들 마음속에 항상 계시다라는 것을 항상 생각하고 또 기쁨으로 매일매일 행복하고 즐겁게 살아가기를 바라고요. 어, 코로나십구 때문에 여러분들이 교회 와서 예배 드리지 못해서 너무너무 교회에 오시겠지만 조금만 기다려 주시고 나중에 우리 교회 와서 목사님이랑 그리고 우리 또 부장 선생님이랑 그리고 우리 선생님들 같이 또 만나서 기쁨으로 예배 꼭 드리기를 바래요. 그동안에 건강하고 씩씩하고 또 튼튼하게 꼭 살아가길 바래요. 사랑해요.
이제는 부활이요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부활주일을 맞이해서 각 가정에서 예배드리는 우리 봉개교회 유치부 어린이들 한 사람 한 사람 위에 또 함께하는 모든 또 부모님들 또 그 가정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 부활주일이에요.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날이고 또 우리 친구들 부활절을 기념하며 우리 선생님들과 함께 예수님 다시 살아나셨요라는 우리 연극을 인형극으로 준비해 보았어요. 우리 토끼 친구도 다람쥐 친구도 거북이 친구도 또 천사와 예수님 여인들도 나오는 부활 이야기 인형극을 우리 친구들에게 선생님들이 열심히 준비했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한번 보면서 예수님 부활하신 것들을 보고 예수님을 부활하신 기쁨을 누리는 우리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어요. 오늘 즐거운 부활절 되세요. 사랑하고 축복합니다.